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자들이 남자에게 반하는 포인트, 바로 말투편인데요. 여러분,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는 여유 있는 남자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경제적인 여유를 말하는 걸까? 물론 경제적인 여유가 행동의 여유를 만들어낸다고 말씀하시는 남자분들도 많은데요. 정말 재밌는 건 경제적인 여유가 충분한데도 여자를 유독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결국 행동의 여유로움이란 타고난 성향의 부분이 큰 것 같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 여유로운 바이브가 느껴지고 자존감이 높아서 스스로에 대한 신뢰가 높기 때문에 본인의 생각과 의견을 말하는 거에 있어서 자신감이 있고, 그렇기에 우유부단한 모습보다는 강단이 있고 리드를 잘하는 바이브가 여자들에게 느껴지는 거랍니다. 여자의 눈치만 보느라 여자에게 선택권을 맡기기만 하는 남자보다는 여자의 눈치를 보지 않고 본인의 생각을 잘 말하는 남자가 훨씬 여유 있어 보이기 때문에 여자들이 무의식적으로도 저 남자는 상대적으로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매력적으로 느끼게 되는 거죠. 결국 이런 여유로운 분위기는 행동과 표정, 말투에서 느껴지는데 오늘 그 말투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요즘 위피라는 어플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위피 같은 어플을 하실 때도 외적인 부분에서 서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돼서 연결이 되고 채팅을 하게 되는 것까진 잘 되는데 그 다음 단계로 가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결국 채팅, 카톡, 말투에서 그 여유로운 바이브가 느껴지지 않는 거죠. 여자들한테요. 여자의 눈치를 너무 보느라 너무 예의 차리고 너무 진지하게 돼버리니 딱히 재미가 없습니다. 또는 상사에게 보고하는 보고서처럼 본인이 뭘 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나열해서 쓰고 한 번에 너무 긴 채팅들, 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철학적인 생각에 주저리 주저리 긴 얘기들, 여자의 모든 채팅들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반응해주고 그러고 나서 또 다음 얘기하느라 주저리 주저리 혼자서 몇 줄씩 긴 채팅들, 결국 이런 것들이 분위기를 무겁고 딱딱하게 만들고 계속 회사 상사와 대화하는 것처럼 즐겁지 않은 에너지 소모의 채팅을 하게 되고 형식적인 대화를 하게 되다 보니 여자는 이 남자가 궁금하지도 않고 갈수록 지루하고 재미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자는 안일십이나 일십을 당하며 채팅이 끊기게 됩니다. 반면 여유로운 바이브의 남자들은 여자 눈치만 보면서 예의를 칼같이 지키느라 상황을 질질질 끄는 것보다는 빨리 채팅해서 번호를 받고 카톡으로 넘어가고 여자가 지루함을 느끼기도 전에 만남을 빠르게 성사시킵니다. 길에서 번호를 물어보든 소개팅 전 번호를 받고 약속을 잡든 마음에 드는 이성과 대화를 하게 되든 여유로운 바이브로 대화와 상황을 리드하며 여성에게 남성성을 제대로 어필합니다. 대다수의 여자들은 결국 남성성에 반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여자 눈치 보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하라고 했다고, 그게 남성성이라고 했다고 해서 본인 하고 싶은 대로 다 말하고 다 행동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최소한의 매너와 여자에 대한 배려는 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회를 못 먹는다고 하면 본인이 회를 너무 먹고 싶어도 회 말고 다른 두 번째 선택지를 하고, 나 많이 걷고 싶은데 여자가 하이를 신었다 하면 걷기 조금 편한 길, 아니면 조금 덜 걷게 되는 환경의 베이스로 본인이 하고 싶은 선택지를 선택하면 되겠죠. 이러한 기본적인 배려 없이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여자가 기분이 불쾌한 베이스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왜 이리 배려가 없지? 라는 인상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기가 힘듭니다. 이런 부분은 다 아시겠죠? 기본적인 센스로 장착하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말투의 바이브는 여자들이 자상하고 다정한 걸 좋아한다고 하죠. 이런 말도 있잖아요. 여자들은 뭐 공주 대접해주는 걸 좋아한다. 아니, 남성성 있게 하라고 해놓고 공주님처럼 어떻게 대하라는 거야? 하면서 지금 짜증내는 소리가 들리시는데, 공주의 부하가 공주님의 비위를 맞추면서 공주님 오늘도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같은 바이브의 말투가 아니라 삼촌이 조카와 재밌게 놀아주는 오구 우리 공주님 왜 이렇게 예뻐? 와 같은 바이브의 말투로 하셔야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극단적으로 공주님이라고 한 거 아시죠? 본인들의 애칭이나 뭐 이름 등으로 상황에 맞게 삼촌이 예쁜 조카를 대하듯이 음, 처음 만났을 때는 남자 어른이 여자 어린 아이를 만나게 돼서 시간을 보내듯 그런 느낌, 그런 바이브로 하시면 좀 더 쉬울 거예요. 앞에 여자가 너무 예뻐서 콧대가 높아 보여서 내가 자꾸 긴장을 하게 된다면 내 앞에 본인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콧대 높아 보이는 예쁜 여자 어린 아이가 있어서 그 여자아이를 다룬다고 생각하시면 마냥 오구오구만 하게 되지 않을 거잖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남자분들이 좀 저절로 남성성이 나오고 여유로운 자상함, 다정함 이런 태도가 나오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는 오, 나를 되게 잘 다루는 여유로운 자상한 남자로 보여서 호감이 생기거나 심쿵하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뭔가 조건적으로 좀 얘기를 하자면 어느 정도 여자와 경제적인 부분이 비슷하거나 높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건 다음 편에 좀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혼자 변화하거나 혼자 잘해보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 상담도 있으니까 제 유튜브 홈 메인 화면에 카톡, 전화, 대면 상담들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힘든 부분들은 상담을 신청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